안녕하세요. 땡구네 다육이에요. 반갑습니다. 오늘 두 번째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오늘은 제가 적심해서 식구 늘린 아이들 좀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우선요, 섭세실리스금 외도였던 애를 너무 웃자라서 밉길래 제가 적심을 했거든요. 오월 달에. 그러니까 지금 오 개월 정도 된 거죠. 오 개월 좀 넘은 거죠. 근데 식구가 이렇게 많아요. 제가 쉬어보니까 열 개더라고요. 근데 아이들이 한목대에 이렇게 붙어서 살아서 그런지 공중뿌리를 이렇게 내고 있어요. 보이시나 모르겠네. 그리고요, 제가 이제 장마 끝나고 나서 얘들을 걸이대에 놓고 비를 맞춘 적이 있거든요. 근데 비를 맞추는데 너무 여리여리한 애들을 비를 맞추니까 어, 이 빗방울에 얘들이 얘하고 얘하고는 다 떨어졌었어요. 목대만 남고. 거의 잎장 한두 개 남고 거의 다 떨어져서 제가 막 아우 막 내놓은 걸 엄청 후회하고 속상했는데요. 어머, 거기서 또 이렇게 나갔고 이제 올고무로 이렇게 나고 있어요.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얘네 잎꽂이를 제가 많이 했거든요. 근데 거의 확률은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잎꽂이 되는 확률은. 근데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있는데요. 얘도 여기 밑에 올금도 올라오고 있어요. 초 밑에. 그리고 얘는 얘는 금이 아니에요. 그냥 섭세실리스. 얘는 금기가 하나도 없어요. 근데 자구는 되게 많아요. 근데 처음에는 철화인가 이랬어요. 철화가 나오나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철화는 아니더라고요. 근데 금기는 하나도 없고. 근데 너무 예뻐요. 금기 없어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얘네 말고도 또 이 잎꽂이 해갖고 키운 애가 저쪽에 있는데 잎꽂이판에 있어서 거기서 지금 자리 잡고 살고 있어요. 그래서 옮기질 못해가지고 좀 더 크면 이제 옮겨주려고요. 그리고 살구미인금. 얘 처음에 음, 사두였던 애 사왔거든요. 근데 제가 얘도 웃자람이 엄청 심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웃자라니까 너무 미운 거예요. 그래갖고 제가 이제 적심을 다는 못하고 이제 요쪽이랑 요쪽에 두 군데만 했거든요. 근데 이쪽에서는 하나가 나왔어요. 이렇게 좀 이뻐요. 근데 이뻐. 이쁘게 하나 나왔는데 요쪽은 올금이었어요. 근데 제가 올금 뭘 모르고서 올금인데도 제가 적심을 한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얘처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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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금이었는데요. 제가 적심을 했는데 여기서 이렇게 두 개가 나왔어요. 이렇게 색깔 이쁘네 하고 올금하고 두 개가 나왔거든요. 근데 이 올금은 제가 이제 친한 언니가 있거든요. 그 언니를 제가 갖다 줬어요. 근데 언니네 집에서 아직까지 잘 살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적심했던 아이 하나. 얘는 그리고 이제 사두였던 애 사왔는데 적심해서 요쪽, 요쪽, 요쪽은, 요쪽은 두 개, 요쪽은 하나 이렇게 나오고요. 요 밑으로도 자구가 하나, 둘, 세 개가 올라와갖고 지금 이제 대가족 됐어요. 팔두. 그리고 옆에 여기 잎꽂이로 이렇게 크는 아이도 있고요. 잘 키워가지고 식구 많이 많이 늘려야 되겠어요. 여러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